네, 보도국입니다. 아무리 좋은 다이아몬드 원석이라 해도 보석 가공사에 의해 깎이지 않으면 보석이 될 수 없다고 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로 훌륭한 스승에게 제대로 배우지 못하면 인격을 갖춘 사회인으로 살아가는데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스승의 그림자도 밟지 않을 정도로 스승은 만인의 존경의 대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즘 우리 학교의 선생님들은 학생들이 갖가지 폭력행위에 멍들고 있다는 뉴스의 참담한 주인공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수원에서도 초등학생이 흉기로 교사를 위협하는 일이 있었는데요. 무너지고 있는 교권을 회복하기 위한 방안은 없는지, 일선 교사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등을 자세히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수원의 강남이라 불리며 치솟던 수원 광교와 화성 동탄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급락하고 있다는 소식 얼마 전에 전해드렸는데요. 구십팔 주, 그러니까 이 년 연속 상승세를 유지해오던 이천 지역의 아파트 가격도 이달 들어 처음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동안 수도권 아파트 값이 하락세를 거듭하는 동안에도 이천 지역은 유일하게 상승세를 이어갔는데요. 보도국에서는 이천 지역 아파트 가격 변동 상황과 향후 전망을 자세히 취재 중입니다. 시민 여러분과 함께 만드는 방송 Btv뉴스는 우리 지역의 발전과 주민 여러분의 권익 보호를 위한 수호자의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제보와 많은 시청 바랍니다.